오늘은 이제 사 점 일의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가 시퀀스에서도 공부했던 squeeze 정리, 보통 샌드위치 정리라고도 하죠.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도 이 squeeze 정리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함수가 bounded function이다, 이것에 대해서 먼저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bounded sequence와 정의가 거의 비슷해요. 어떤 양의 상수 m이 존재하는데 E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에프엑스의 크기를 계산을 했더니 m보다 작거나 같을 때 우리가 bounded function이라고 부릅니다. 직관적으로는 x가 E에서 정의되어 있을 때 플러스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처럼 이렇게 발산하지 않는 경우인 거죠. 이 섹션에서는 우리가 두 개의 정리를 증명할 건데요. 첫 번째는 정리 사 점 일 점 팔입니다. 여기에 이제 대응되는 시퀀스 정리가 있는데 섹션 이 점 이 점 이에서 정리 이 점 이 점 삼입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었냐면 그때 이제 두 개의 시퀀스가 있었어요. 그런데 한 시퀀스는 영으로 수렴하는 시퀀스이고요. 두 번째 시퀀스는 bounded sequence였어요. 이때 결과가 두 시퀀스의 곱 an 곱하기 bn이 수렴하고 사실은 그 수렴값이 영이다. 이게 우리가 이 점 이에서 배웠던 내용입니다. 여기 이제 정리 사 점 일 점 팔은 이 내용을 거의 똑같이 함수로 바꾸면 됩니다. 두 함수 f와 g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극한을 계산해야 되니까 이 E의 limit point p를 생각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까는 이제 하나는 bounded이고 하나는 영으로 수렴했잖아요. 똑같습니다. 두 번째 함수 g라는 것이 이 E에서 bounded이고요. 그 다음에 x가 p로 갈 때 첫 번째 함수가 영으로 수렴합니다. 이러면 두 개 함수를 곱했을 때 역시 x가 p로 갈 때 수렴하고 그 수렴값이 영이다. 이 내용과 뭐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걸 이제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증명해 보겠습니다. 임의의 양수 엡실론이 주어져 있고요. 마지막에 아마 fx 곱하기 gx, 우리가 이제 극한이 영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사실은 빼기 영이 있는 거죠. 이걸 우리가 계산해서 엡실론보다 작다. 이 식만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조건에 의해서 g가 bounded라고 했으니까 어떤 양수 m이 존재해서 지엑스의 절대값이 모든 x에 대해서 m보다 작거나 같다. 이러한 양수 m이 일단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제 x가 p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는 극한이 영이기 때문에 엡실론 델타 그 정의에 의해서 어떤 양수 델타가 존재해서 x가 E에 들어갈 때 x 빼기 p의 크기가 델타보다 작으면 fx 빼기, 이게 이제 극한이죠. fx 빼기 영의 절대값을 우리가 임의의 양수로 이렇게 줄일 수 있다는 것이죠. 늘 그랬듯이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것을 찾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식과 이 식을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통은 이 델타가 두 개가 있으면 minimum을 구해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모든 x에 대해서이고 여기는 이제 이 조건을 만족하는 x잖아요. 그래서 이 조건만 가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x가 E에 들어갈 때 절대값 x 빼기 p의 크기가 영과 델타 사이이면 이 델타는 여기 있는 요 델타죠. 이 같은 델타입니다.
그러면 에프엑스, 지엑스 원래 이제 빼기 영이죠. 이것의 절대값은 에프엑스의 절대값 곱하기 지엑스의 절대값인데요. 지엑스라는 것은 아까 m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고요. 에프엑스는 우리가 마음껏 줄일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얼마만큼 줄이느냐? 당연히 엡실론 나누기 m만큼 줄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엡실론 나누기 m 이렇게 쓰면 증명이 끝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앞에 그 시퀀스 이 증명과 뭐 거의 흡사하다는 것을 아마 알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정리입니다. Theorem 사 점 일 점 구인데요. 이걸 이제 보통 squeeze theorem 아니면 sandwich theorem 이제 그렇게 부르는데요. 이거 역시 시퀀스에서 정리 이 점 이 점 사와 거의 똑같습니다. 시퀀스에서도 이렇게 세 개의 시퀀스가 이런 관계가 있고 양 끝에 두 개의 시퀀스가 같은 값으로 이렇게 수렴하면 이 시퀀스 역시 P로 수렴한다. 그걸 우리가 이제 공부를 했었는데요. 그것과 내용은 똑같습니다. 여기에서도 세 개의 함수가 있고요. 역시 P가 이의 limit point입니다. 이때 지엑스, 에프엑스, 에이치엑스 이런 크기 순서대로 함수가 만족하고요. 양 끝의 함수, 즉 지엑스와 에이치엑스가 x가 P로 갈 때 극한이 둘 다 존재하고 극한이 L로 같습니다. 이럴 때 이 가운데 있는 이 함수 역시 극한이 존재하고 극한이 L이다. 증명은 거의 비슷할 겁니다. 여기에서도 우리가 최종 목표가 에프엑스의 극한이 L임을 증명하는 것이니까요. 마지막에 에프엑스 빼기 L의 크기를 계산해서 엡실론보다 작게 나오는 어떠한 델타, 이걸 이제 찾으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첫 줄은 항상 임의의 양수 엡실론이 주어져 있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지엑스라는 함수의 극한이 L이니까 어떤 양수 델타 일이 존재해서 밑에 하나 더 있어서 미리 델타 일이라고 했습니다. x가 이에 있을 때 x 빼기 p의 크기가 델타 일보다 작으면 지엑스 빼기 L의 크기가 엡실론보다 작다. 일단 이 부분을 원래 이제 다른 양수가 될 수도 있지만 우리 앞서 증명했던 것과 똑같이 여기에서도 그냥 엡실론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부등식으로부터 지엑스의 크기는 L 빼기 엡실론과 L 더하기 엡실론 사이인 것을 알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에이치엑스의 극한이 L이 되니까 역시 양수 델타 이가 존재해서 x 빼기 p의 크기가 델타 이보다 작으면 에이치엑스 빼기 L의 크기가 엡실론보다 작다. 물론 이제 이 부등식으로부터 에이치엑스는 L 빼기 엡실론과 L 더하기 엡실론 사이인 것을 똑같이 알 수 있겠습니다. 이제 두 개가 있으니까 둘 다 쓰려면 물론 이제 이 델타를 minimum이라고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델타 일과 델타 이의 minimum을 델타라고 정의하면 아마 x 빼기 p의 크기를 델타라고 이렇게 가정했을 때 요 부등식, 요 부등식, 그리고 사실은 이 일 번 부등식까지 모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에프엑스가 지엑스와 에이치엑스 사이니까 에프엑스는 지엑스와 에이치엑스 사이가 되고요. 일단 지엑스는 지금 이 부등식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L 빼기 엡실론보다 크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는 이 부등식을 쓰면 되는 거죠. L 더하기 엡실론보다 작게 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가 L 빼기 엡실론과 L 더하기 엡실론 사이니까 에프엑스 빼기 L의 크기가 엡실론보다 작다. 이거 역시 이 정리의 증명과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정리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예제를 풀 수 있어요. 에프엑스가 x 곱하기 sin x분의 일이에요.
X가 영일 때는 이게 정의가 안 될 것 같죠. x분의 일이 정의가 안 되니까요. 이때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이 영임을 설명하시오 라는 이제 문제입니다. 이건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할 수 있거든요. 첫 번째 방법은 이 함수가 x와 sin x분의 일 두 함수의 곱으로 표현됐다는 것을 활용하겠습니다. 첫 번째 함수는 x가 영으로 갈 때 극한이 영인 걸 우리가 쉽게 알 수 있고요. sin x분의 일 같은 경우는 x가 영으로 갈 때 극한의 존재성이 명확하지는 않지만 절대값이 일보다 작다. 즉 이 함수가 bounded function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앞서 공부했던 theorem 사 점 일 점 팔이 뭐였느냐면 두 함수가 있는데 하나는 bounded이고 하나는 그 점의 극한이 영일 때 두 개 곱했을 때 극한이 영이다. 이 사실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 함수의 곱은 극한이 존재하고 그 극한값은 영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죠. 하지만 두 번째 증명했던 squeeze theorem을 활용해서 풀 수도 있어요. 이걸 이제 절대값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절대값 에프엑스는 영과 절대값 x 사이입니다. 이유는 아까와 마찬가지인데요. sin x분의 일은 절대값을 하면 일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른쪽 이 절대값 x는 x가 영으로 갈 때 극한이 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쪽은 항상 영이니까요. 이것도 영, 이것도 영으로 가니까 가운데 x가 영으로 갈 때 절대값 에프엑스는 영이다. 이 결론을 내릴 수 있고요. x가 영으로 갈 때 절대값 에프엑스 극한이 영이면 이 사실은 이제 쉽게 보일 수 있으니까 각자 한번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내용은 아마 고등학교 때부터 많이 배웠던 식일 겁니다. t분의 sin t라는 함수가 있는데 t가 영으로 갈 때 이 함수의 극한이 일이다. 이건 아마 고등학교 그리고 미적분학 때 많이 활용했던 거죠. 보통 영분의 sin 영이 일이다. 이제 그렇게 기억했을 겁니다. 아마 이 증명은 고등학교 때부터 해봤겠지만 여기서 squeeze theorem을 배웠으니까 그것의 활용으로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책을 봐도 이제 이런 그림이 이제 보통 그려져 있죠. 그래서 일단 먼저 sin t의 극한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어떻게 구하냐면 피큐라는 길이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피알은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일입니다. 그래서 피큐라는 것은 이 각을 t라고 할 때 이렇게 하면 피큐는 sin t가 되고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이 길이 곱하기 각이니까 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t가 영보다 크다라고 가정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t가 영으로 가는 거니까 작은 양수값을 생각하면 충분하죠. 그러면 이제 t가 영보다 크니까 이 값은 영보다 크고요. T가 이제 영으로 가면 이 값이 영으로 가고 요것도 영으로 가니까요. 이 가운데 있는 sin t도 영으로 간다. 즉 여기에서 이제 squeeze theorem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아마 엡실론 델타 정리를 써서 하려면 이렇게 절대값을 쓴 식이 아마 필요할 거예요. 그런데 squeeze theorem을 활용하려면 이렇게 바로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사인 t 같은 경우는 아마 미적분학 시간에 배웠던 식일 텐데요. 코사인 t는 일 빼기 이 사인 제곱 이분의 t 이런 식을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양쪽 이제 t가 영으로 가는 극한을 계산해 보면 이쪽은 이제 역시 영으로 가기 때문에 코사인 t는 극한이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인 t는 t가 영으로 갈 때 영, 그리고 코사인 t는 t가 영으로 갈 때 일, 이 극한을 알고 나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넓이를 비교해 볼 건데요. 삼각형 오피큐가 뭐냐면 삼각형 오피큐니까 요 지금 삼각형의 넓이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피알이면 여기 조금 더 큰 이 부채꼴의 넓이를 계산할 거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오에스알이면 이 큰 직각삼각형을 넓이를 계산해 볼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길이가 sin t이고 이 길이가 코사인 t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sin t 코사인 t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반지름 제곱 곱하기 각이니까 이분의 일 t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요. 오에스알 같은 경우는 요 길이가 일이고 여기가 지금 탄젠트 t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넓이는 이분의 일 탄젠트 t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쪽으로 넘어갈 때는 우리가 지금 알고 싶어 하는 건 t분의 sin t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이분의 일은 이렇게 다 없애고요. 지금 분모에 이제 t가 가야 되니까 이 식으로부터는 전부 다 역수를 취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 가운데는 t분의 일이 되고요. 이 오른쪽은 이렇게 역수를 취해서 이쪽으로 오죠. 그래서 sin t에다가 코사인 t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 이 오른쪽 식은 이 역수를 취하면 이쪽으로 가죠. 근데 이제 탄젠트 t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미리 한번 바꿔 놓을게요. 그러면 sin t분의 코사인 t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양변에 sin t를 이렇게 곱해주면 왼쪽은 코사인 t가 남고요. 오른쪽은 코사인 t분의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t를 영으로 극한을 보내보면 아까 이제 이것의 극한도 일이라고 했고요. 이거 이제 역수니까 이것의 극한 역시 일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함수 t분의 sin t의 극한이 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양수일 때만 이 부등식을 증명한 것 같은데요. 사실은 음수여도 이 부등식이 똑같이 성립합니다. 이유는 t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대입해도 이 코사인이 even function, 즉 우함수이기 때문에 이 식은 똑같고요. sin t는 이제 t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대입하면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오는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어서 똑같이 사라져서 식은 변함이 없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t가 양수일 때만 증명을 했지만 이 부등식은 t가 음수일 때도 성립하는 부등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 미적분학 때 아마 이 증명을 했겠지만 여기에서 한 번 더 다뤘습니다. 이번에는 앞서 이제 공부했던 x sin x분의 일의 그래프를 좀 살펴볼게요. 우리가 앞서 이걸 증명했었죠. x가 영으로 갈 때 x 곱하기 sin x분의 일은 극한이 영이다. 우리가 이제 이걸 증명했었어요. 그런데 이 그래프가 사실 그려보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x sin x분의 일은 절대값을 하면 절대값 x보다 작거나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간색, 파란색 요 그래프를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쪽 그래프가 절대값 x고 이쪽 그래프가 마이너스 절대값 x라서 이 사이가 될 겁니다. 그런데 아마 x분의 일 때문에 이렇게 계속 그 주기함수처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x는 영에 이렇게 점점 다가갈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극한이 영인 것을 우리가 그래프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꼭 x가 아니라 x제곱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이게 에프엑스 절대값을 해보면 x제곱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x제곱과 마이너스 x제곱 사이에서 이 x제곱 sin x분의 이렇게 진동하면서 이쪽으로 다가가니까 이거 역시 극한이 영이 될 겁니다. 루트 x sin x분의 일도 마찬가지겠죠. 여기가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x이고, 아, 이때는 이제 루트 x 때문에 x가 양수인 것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sin x분의 일이 또 진동 함수이니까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여기가 꼭 색깔이 칠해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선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역시 극한이 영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우리 그 삼각형 부채꼴 이용해서 증명했던 x분의 sin x, 이것의 극한은 이제 일이었잖아요. 그러면 이것의 이제 그래프를 아마 본 적이 별로 없을 거예요. 이거 이제 그래프만 보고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x분의 sin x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에프엑스의 절대값을 해보면 절대값 x분의 일보다 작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보라색 그래프가 x분의 일이고요. 빨간색 그래프가 마이너스 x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이 사이에서 이렇게 똑같이 진동처럼 이렇게 오는데요. 이번에는 x가 영으로 갈 때 아까 우리가 극한을 계산했을 때 일이었어요. 그래서 이 값으로 이렇게 가서 다가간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x가 영에서는 함수값이 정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정의되어 있지 않다는 뜻으로 이렇게 빈 칸을 비워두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함수의 뭐 극한 그리고 뭐 연속 이제 그런 것에 대해서는 아마 사 점 이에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squeeze theorem에 관련된 내용, 증명 그리고 몇 개의 예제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